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고난주간 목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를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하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고난주간 목요일 아침 기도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신 이 순간 가장 외롭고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외롭고 고통스럽고 힘겨운 죽음이 가까운 이 순간에 예수님 곁에 누가 있었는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외롭고 고통스러운 생의 마지막 순간에는 여자 네 명이 있었을 뿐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에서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라고 자신있게 외쳤던 수제자 베드로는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였을 뿐 십자가의 곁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베드로를 대표적으로 말씀하고 있지만 베드로뿐 아니라 모든 제자들, 그 모든 제자들이 다 베드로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버리고 각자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아시고 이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고통과 죽임을 당하시는 순간에 지금까지 함께했던 그 제자들이 그 순간에 함께하지 못한 것은 단순히 같은 공간에 있지 못하고 몸이 함께 있지 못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같은 뜻을 품은 적이 없었고 예수님과 같은 마음이었던 적이 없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십자가의 예수님 곁에 함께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에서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라고 그 제자들을 위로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같은 뜻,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함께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동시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같은 뜻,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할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을 행하며 살아서 세상을 이기기보다는 세상과 타협하고 그 세상 속에서 이익을 탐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속으로는 세상의 이익을 탐하면서 겉으로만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이익보다는 하나님의 진리를 통해 세상을 초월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된 승리를 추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며 세상을 초월하여 승리하는 것은 매우 값진 일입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듯 진정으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이익에 눈이 먼 제자들에게는 그런 예수님의 뜻을 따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순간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가장 힘겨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사랑하는 제자에게 어머니를 돌보도록 말씀하셨습니다. 보살핌을 받아야 할 어머니의 그 마음을 헤아리셨고 선생님인 예수님을 위해 뭐라도 하고 싶지만 용기가 없는 제자의 마음을 헤아리신 말씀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어가는 순간까지 어머니와 그리고 사랑하는 그 제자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들과 진심으로 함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진심으로 나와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기꺼이 당하신 바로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함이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이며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달았다면 우리도 가족과 이웃에게 진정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진심으로 누구와 함께 할 수 없어서 지금 십자가의 그 예수님 곁을 떠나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임마누엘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곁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겨운 시간을 보내는 요즘 건강을 위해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는 신앙의 성숙을 위해 마음의 거리 좁히기를 실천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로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 예수님 곁에 늘 서 있을 수 있는 참된 제자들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주간에 함께 드리는 기도. 오늘은 클레르보의 베르나르두스의 기도와 함께합니다. 주여, 당신을 사랑하기 원하지만 확신이 없습니다. 당신을 신뢰하기 원하지만 받아들이기가 두렵습니다. 무엇을 바라는지 알긴 하지만 당신께 요구하기가 부끄럽습니다. 당신께 속하기를 원하지만 여전히 제 자신이 되려고 합니다. 주여, 저를 받아주셔서 홀로 있게 하지 마소서. 당신은 저를 속속들이 헤아리십니다. 제 필요에만 따라 제 마음대로 선택하지 말게 하소서. 제가 가야 할 길을 가게 하시되 홀로 가게 하지 마소서.
주여, 제게 오소서. 간절히 당신을 원합니다. 저의 어둠을 밝히셔서 제가 현혹되지 않게 하소서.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주님, 제가 믿사오니 이 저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